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 품질 경영의 4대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품질 경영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QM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는 TQM 이렇게 이야기도 하기도 하고, 그리고 품질 경영의 키워드는 구성원 모두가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죠? 자, 그렇게 했는데, 자, 여기 딱 보니까 그러면 여기에도 4개의 어떤 기능이 있더라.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공정과 제품의 질은 물론이고 설계 업무나 사람의 질까지도 포함하는 총체적, 자, 중요한 건 총체적, 이게 중요한 겁니다. 총체적 품질 향상 목표다. 그죠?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품질 경영은 최고 경영자부터 최고 말단 구성원까지, 또는 다르게 표현하면 구성원 모두가, 그죠? 구성원 모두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총체적인 품질 향상이다. 또는 품질 관리다. 요게 포인트. 자, 다음 페이지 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4대, 4대. 그래서 네 가지가 나옵니다. 자, 품질계획, 품질관리, 품질보증, 품질개선. 이거 앞에서도 있었는데. 자, 우리 지난 시간에도 요거 했었습니다. 자, 뭐든지 계획을 짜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계획을 짜고 난 다음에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그죠? 뭐 움직여야 됩니다. 그죠? 물건 만들어야 돼요. 그게 공정관리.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품질관리로 이제 되겠죠. 그 다음에 제품을 일관성 있게 유지해 가지고 소비자한테 우리 제품 믿고 한번 써 보십시오. 보증을 해줘야 돼요. 그죠? 그래서 QA 이런 것까지는 안 하셔도 품질 보증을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품질 개선 QI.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보면 영어는 뭐 안 하셔도 되고 혹시나 뭐 이런 쪽에 영어 아시면 또 뭐 영어까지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죠? 근데 이거는 뭐 너무 좀 쉬운 거니까. 자, 무조건 퀄리티 자체를 플래닝하고 컨트롤하고 assurance하고 그 다음에 이노베이션하고 이렇게 이제 하셔도 되고, 아, 나는 그냥 우리나라 말로 할란다 이렇게 되면 실제 시험에서 영어만 써놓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아, 품질을 계획하고 관리하고 보증하고 개선하고, 요거 4개 기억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쭉 보니까 품질 경영의 발전 과정을 보니까, 자, 지금 여기에서 이제 품질 경영의 발전 과정 보다가는 품질 관리의 발전 과정이 조금 더 정확한 표현이 되겠죠. 왜? 품질 경영이라는 거는 전체를 포함할 수가 있으니까. 품질 경영은. 그렇지만 지금 우리는 여기에서 아, 60년대부터 이렇게 쭉 흘러왔구나 이렇게 이제 돼야 되니까.
자, 이 표는 꼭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죠? 자, 첫 번째가 QC입니다. QC. 오, 품질관리. 흔히 이건 또 품질 분임조 뭐 이렇게 해가지고 QC 서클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생산관리에 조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또 이렇게 이해도 되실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SQC 통계적 품질관리. 그 다음에 SPC가 있어요. SPC가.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공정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프로세스 그게 나오니까 SPC 뭐 이렇게 되는 게 한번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QA, 그 다음에 TQCO 했었습니다. 그죠? TQMO 이제까지 우리 중요하다고 생각했는 거. 그 다음에 6 시그마. 오, 6 시그마 또 뒤쪽에 가면 많이 나옵니다. 6 시그마는 빈출 중에 빈출. 6 시그마 이제 뒤에 나올 때 이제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SQM. 요거는 statistic이 아니고 strategy. 그래서 전략적인 품질 경영 이렇게 해서 SQM 이렇게 이제 쭉 순서대로 되더라. 그럼 지금 여기에서는 나중에 자꾸 보시면 다 돼요. 그죠? 요 순서대로 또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좀 쉽게 또 전체적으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거 그냥 품질 관리에 있어서의 발전 과정 이렇게 봐서 QC부터 무조건 QC가 최고 처음 했어요. 품질 관리, 품질 분임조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일과가 끝이 나면 그 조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아, 우리 오늘 몇 개 제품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몇 개가 불량이더라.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이런 것 때문에 불량이 난 것 같은데 우리 내일부터는 으쌰으쌰 해서 요거 불량 없애도록 하자. 이렇게 해서 그 당사자 조원들끼리 모여가지고 이렇게 품질 관리를 한 게 QC 서클 이렇게 해서 최초, 처음, 최초 하면 좀 뭐 그렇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쭉 이거 우리나라 연도 아닙니다. 그죠? 미국 연도입니다. 그 다음에 쭉 연대가 이제 이렇게 오면서 최근에는 품질 경영도 전략적으로 하자. 그래서 SQM 이렇게 이제 된다는 겁니다. 굳이 SQM까지는 안 하셔도 그게 상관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딱 보니까 품질 관리하고 품질 경영의 비교가 나옵니다. QC하고 QM하고. 자, 이것도 설명 안 드려도 되죠? 자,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쭉 할 때도 QC, SQC, TQC, TQM 큰 뼈대만. 그리고 바로 위에 표 딱 보니까 QC, SQC 딱 하고 SPC도 있지만 요거는 나중에 여러분 복습하시면서 이제 아는 거고. 그 다음에 QA가 나오고 TQC, TQM. 그죠? 그래서 딱 되니까 QC는 맨 앞에 있어요. 그럼 이거 어떻습니까? 전통적인 뭐뭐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전통적에 포인트를 맞추시면 돼요. 전통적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쭉 해서 QM, QM, QM은 제가 TQM이라고 생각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지, 그죠? 왜? 우리가 지금 이 품질경영기사 공부를 할 때는 QM이 나오면 이거는 TQM. 그러면 TQM은 좀 뒤쪽에 있습니다. 그죠? 뒤쪽에. 그리고 이거는 현대적 이렇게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QC는 전통적, QM은 현대적. 그럼 앞에 QC는 뭐죠? 생산자 위주의 뭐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QM, TQM은 소비자 위주의 뭐겠네? 자, 상세 내용을 봅니다. 자, 욕구 충족은 강조해요. 근데 생산 중심이고 제품을 어떻게 만드느냐고. TQC, 고객 만족은 해주는데 뭐죠? 생산자 위주의 만족이고, 그래서 제품을 어떻게든지 잘 만들자, 불량만 없애자, 싸게 만들자, 여기에 포인트를 준 거고, 그 다음에 QM, TQM 딱 보니까 뭐죠? 고객 만족이 딱 나오고, 고객 만족과 관련돼서 조직의 하다못해 구성원 모두가 아니고 조직의 문화까지도 고객 만족을 위해서, CEO 최고 경영자도 고객 만족을 위해서, 바로 앞 페이지 이제 바로 앞 페이지 마지막 줄에 나오는 총체적 품질 향상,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지금 마지막에 나오는 표도 굳이 하나하나 하시려고 하지 말고, 여기 전통적 현대적이네, 그죠? 전통적 현대적이네, 요거만 딱 생각하시면 내용 딱 이해 다 되죠. 그럼 우리는 객관식이니까 언급이 딱 되면, 아, 전통적 현대적 요것만 딱 생각하면 여기에 나오는 QC와 QM 너무 쉽게 구분이 될 수 있죠. 이해되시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1절을 한번 내용을 다 살펴봤고, 자, 연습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연습 문제 1번. 그죠? 기반에 있어서의 품질에 있어서의 8가지 차원. 그 8가지 차원의 커뮤니케이션 이런 거 없었습니다. 그죠? 커뮤니케이션은 어떻게 됩니까? 경영학 전체로 봤었을 때는 인적자원관리라는 각론에 의사소통이 나옵니다. 그죠? 또 조직행동론이라는 데도 보면 의사소통이라는 게 나와요. 근데 지금 여기에 가빈이 말했는 품질 전략, 그죠? 품질과 관련된 8가지 요소에서는 성능이나 내구성이나 심미성은 있지만 커뮤니케이션 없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거 꼭 좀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에, 자, 설계 품질이 결정돼서, 설계 품질이 결정됐어요. 그러면 시장 품질도 지나왔고 설계 품질 지나왔어요. 그 다음에 딱 보니까 설계된 대로 만들어라. 뭐죠? 제조 품질.
자, 여기서도 쭉 보니까 3번 같은 경우에도 자, 가장 어떻습니까? 전체적으로 해서 고급품의 파이는 고급품. 그러니까 나중에 이익이 맥시멈에다가 모든 기술이 다 좋아지는 겁니다. 설계 자체 아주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금액도 점점 점점 좋아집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가서 가격은 살살살살 낮아지면서 증가는 합니다. 그죠? 그 증가 폭이 적어지면서 그래서 최고급품을 팔 때는 이익이 나면서 뒤쪽이 되는 거죠. 그래서 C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는 나옵니다. 고급품 경영의 최적 수준을 지나서 그래서 최대 맥시멈 이익이 생산되는 거를 지나서 정말 여러 가지 이제 기술이 축적됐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 가지 기술이 축적돼가 가장 고급품. 그래서 C가 되는 겁니다. A하고 D는 될 수가 없지, 그죠? A하고 D는. 그리고 B는 어떻게 돼요? 최대 이익 가기 전이죠. 이제 한참 이제 기술이 막 좋아지는 겁니다. 고급화돼 가는 단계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4번 같은 경우에도 아, 이거 그냥 여러분들이 풀어도 충분하겠지, 그죠? 자, 품질 특성은 이런 거 이런 거 해가지고 고객이 요구하는 것을 제품의 특성으로 나타낸 거. 나머지는 뭡니까? 해설란이 너무 잘 나와 있으니까 딱 보시면 5번, 그렇구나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같은 경우에 문제 5번. 자, 품질 특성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고객 만족을 시켜주기 위해서 거기에 해당되는 거 아닌 거, 거리가 먼 거. 1번은 당연히 맞죠? 4번 풀어보면 뭐, 문제 4번 풀다 보면 5번에 1번은 뭐 당연히 맞는 거고, 2번이 틀렸습니다. 왜 틀렸는지 한번 보죠. 현재의 제조 공정은 부적합품률이 얼마나 낮아지고 있는가다. 자, 지금 잘 보면 고객이 원하는 보기 3번 쭉 해서 고객들이 얼마나 만족하느냐. 4번에 고객의 기대사항을 뭐 얼마나 충족시켜주느냐. 전부 고객을 먼저 고려합니다. 고객을 먼저 고려하는데 2번은 보면 뭡니까? 지금 제조 공정이 얼마나 불량, 부적합되는 비율이 높아지냐 낮아지냐. 지금 이거는 뭐죠? 생산자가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5번 같은 경우에 고객이 품질 특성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고객 지향적인 거하고 거리가 먼 거, 이거하고 똑같은 문제가 되는 겁니다. 고객 지향과 거리가 먼 거. 답 쉽게 딱 나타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주관적 특성 해가지고 품질 특성을 구분합니다. 거기에서 쭉 나오는데 품질의 주관적인 특성과 거리가 먼 거, 이건 안 합니다. 그죠? 3번. 이거는 객관적이 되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 자, 최근 제품의 수명이 길어지면서 신뢰성이 중시되고 있다. 자, 신뢰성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거. 앞에 설명 다 나왔죠. 신뢰성은 뭐라 그랬죠?
답만 보죠. 답만. 자, 고장 4번입니다. 고장 수명 등의 문제가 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났었을 때 이걸 기술적 구매해가지고 고장을 발생하는 것을 미리미리 예지하는 방법의 주체다. 조금 설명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거기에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걸 빨리 찾아가지고 빨리 해결해 주는 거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르게 표현하면 고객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 그러면 나머지 1번 전체적으로 쭉 보니까 뭐 통계적으로 정규분포와 T분포를 주로 사용한다 뭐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다른 과목을 하시면 나중에는 다 아시게 되는 겁니다. 지수분포, 그 다음에 뭐 정규분포하고 T분포가 아닌 겁니다. 일반적으로 제품 수명주기는. 그 다음에 2번도 마찬가지. 그죠? 분석기법 해가지고 파레토 분석 이런 것도 나중에는 다 다른 과목 할 때 통계 관련돼 갖고는 다 하십니다. 그죠? 그래서 전혀 다른 설명을 하고 있죠. 3번도 마찬가지. 생산관리와 관련된 걸 설명하고 있는 거고. 신뢰성은 4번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8번 마찬가지. 그죠? 예방, 전원 참가, 종합조정 이런 거 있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스텝 원조의 원칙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답 4번 되는 거고. 9번 마찬가지. 종합적 품질관리의 의미, 종합적 품질관리입니다. 그래서 쭉 보니까 뭡니까? 또 거리 먼 거 찾으니까 경영 전반에 맞습니다. 제반 검사를 통하여 품질을 보증하는 관리부서의 활동이다. 앞에 종합적이라는 그 문제가 나오는데 관리부서 하나만 딱 찍었는데. 자, 지금 9번 같은 경우에는 뭐가 이제 이해가 안 되더라도 문제 자체하고 보기하고 틀리죠. 문제는 종합적인 걸 물어봤는데 그 특정 부서 품질관리 부서의 거다. 말이 안 되죠. 보기 3번 또 경영 전체의 품질관리다. 이런 모든 부서의 각각의 부분의 유지 또는 개선 종합적으로. 자, 1번, 3번, 4번 다 종합적으로. 그죠? 근데 보기 2번은 품질관리 부서의 해가지고 하나로 딱 협의적으로 딱. 이런 거는 바로 답이 탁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무조건 내가 외워서 문제를 풀어야지가 아니고 지금은 이제 그 1장 첫 번째 이제 문제다 보니까 제가 이제 다 풀어드리는데 그다음부터는 딱딱딱딱 또 이렇게 선별해서 풀어봅니다. 그죠? 그래서 9번 같은 경우에 종합적 품질관리가 뭐지? 막 그렇게 생각해요. 종합적 품질관리를 종합적으로 하자. 전체로 하자. 특정 하나의 부서가 특정 하나 협의적인 게 아니고 종합적으로 하자. 무조건 답 2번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또 품질경영 10번, 오, 답 나옵니다. 거리 뭔가 나옵니다. 고객 만족 아닌 거 찾으시면 돼요. 1번 고객 지향 나오죠. 2번 이런 걸로 쭉 해가지고 품질관리, 품질보증, 품질개선 이런 거 다 포함한다. 맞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보기 3번에도 고객 만족 나오죠. 4번에 뭡니까? 쭉 해가지고 공정 및 제품의 부적합품 감소를 위해서 품질 표준을, 자, 뭔지 좀 이상합니다. 그죠? 생산자 위주로 뭐 가는 것 같습니다. 그죠? 아니잖아요. 그래서 거기도 이렇게 보시니까 적합성을 추구하는데 어떻게 적합성을 공정이나 제품의 부적합성만 감소하는 거. 생산자 위주잖아요. 품질 경영은 뭐라 그랬죠? 고객 만족, 소비자 위주의 전체가 다. 답 4번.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11번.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죠? 자, top-down에 의해서는 정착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기대효과에서 bottom-up, 그죠? Bottom-up이 나왔습니다. 자, 통계적 공정관리에 대해서 가장 적절한 거, 통계적 적절한 거. 자, 공정에서 여러 가지 부정 발생하는 걸 치중하는데 통계적 정보에서 피드백 관리하는 거다 해서 거기에도 SPC 해가지고 딱 나오죠. 이거는 그냥 의미 정도로만. 자, 통계적, 우리가 이제 쭉 해서 앞쪽에 나왔었습니다. 그죠? SQC, SPC 해가지고 앞쪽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건 전통적 이런 게 돼요. 그래서 생산자 위주에서 어떤 거를 하는 거냐. 그런 맥락으로 보시면 또 12번 같은 경우에는 꼭은 아닙니다. 그죠? 의미 정도. SPC는 꼭 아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죠? 전체 흐름을 이렇게 잡으시다가 보면 쉽게 구분이 되십니다.